서쪽 하늘로 노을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를 다시 부를 수 없을 것 같아 또 한 번 불러보네.
소리쳐 불러도 늘 허공에 부서져 돌아오는 너의 이름, 이젠 더 견딜 힘조차 없게 날 버려두고 가지.
사랑하는 날 떠나가는 날 하늘도 슬퍼서 울어준 날 빗속에 떠날 나였음 물론 알고 있는 듯이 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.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.
형을 떠나보낸 지 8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. 하지만 우린 여전히 형이 그립고 형이 보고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라도 형을 불러봅니다.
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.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.
그래서 이렇게라도 형을 불러봅니다.
비가 오는 날엔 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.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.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
해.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가고 싶어 널 보고 싶어 꼭 잡고 싶었어. 하지만 너의 모습은 아직도 그 자리에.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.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해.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하지만 난 널 사랑해.
하루하루 말라가고 못 먹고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를 사람 몸이 다 알려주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40살까지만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어요. 일단 학교 가는 것까지만 보고 싶다. 그걸 이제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었는데 그대로이지 않을까 싶어요.
모든 것들이 다 윤택군을 위한 거니까 그 울랄라 세션 멤버들한테 라이브 해야 되니까 울지 말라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들의 모습도 음악이고 그 또한 음악이에요. 네. 실제는 아니지만 정말 실제적인 모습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쁘고, 이 노래를 너와 함께 부른다는 생각에 굉장히 기뻤고, 또 한편은 만들면서 야, 이거 윤택이가 또 뭐라 그러는 거 아니냐? 여기 마음에 안 든다 그러는 거 아니야? 아, 농담도 해봤고, 그러면서 이렇게 음악을 만들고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리고 이 무대를 만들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너와 함께 했다고 생각을 해. 우리는 항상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우리 모두가 너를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영원히 간직할 거야.